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CHAI_차이커뮤니케이션 영본부를 맡고 있는 이연호입니다.
영본부에서 샷팀을 맡고 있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박종훈입니다.
차이에서 가장 젊은 조직이라서 영팀으로 시작이 됐었는데 어, 지금은 제로에서 시작한다는 뜻의 영본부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습니다.
네.
너는 기획자, 뭐 나는 뭐 제작자, 뭐 이렇게 좀 나누는 거 이전에 함께 한 가지 사안에 대해서 제로부터 같이 고민하는 조직인 것 같아요.
이사님이나 저나 사실 광고를 좀 좋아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너무나 좋아하죠. 네.
그래서 좀 더 잘하고 싶고 그런 집요함이 있다 보니까 작업할 때 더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워낙 진행한 캠페인들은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좀 생각나고 애착가는 광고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사실 모든 캠페인이 애착이 가고 기억에 남죠.
음. 음.
근데 케이비국민 그 해피 리워드 카드라고 있어요.
그렇죠.
제 입봉작이기도 한데 한 일 년 정도 피티를 다 떨어졌었어요. 나 이 피티 떨어지면 이제 회사에 씨디 못한다고 해야겠다. 그 말을 이제 하려고 준비했었던 피티고, 제가 그래서 마지막으로 진짜 모든 거를 좀 쏟아부었던 그게 이제 돼가지고 기억에 좀 많이 남습니다.
그때 갑자기 생각을 하니까 제가 되게 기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촬영장 갔을 때 제가 그래서 사진 찍어서 이렇게 예, 드렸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되게 기억에 남는 캠페인이네요.
이사님은 그럼 뭐 기억에 남는 광고 있으세요?
아, 저는 현대자동차그룹, 뭐 삼성생명 다이렉트, 케이비카드, 케이비손해보험, 테라스푸너 캠페인, 굽네, 뭐 가능하시다면 여기 자막으로 이렇게 쫙 해주세요.
네.
모든 광고주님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laughs> 윤여정 선생님과 함께 했었던 그 케이비 라이프 되게 인상적으로 봤거든요.
네네네. 라이프라는 그 사명에 맞게 그거를 좀 표현하는 데 있어서 라이프를 아름답게라는 저희가 슬로건을 좀 가져갔고, 그걸 표현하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 딥러닝 기술을 좀 활용을 했었거든요.
네.
윤여정 씨의 그 라이프를 그 자체로 대역이 아니라 그 기술을 활용해서 좀 더 흥미롭고 임팩트 있게 저희가 좀 구성을 했습니다.
네. 너무 좋았어요.
네, 좋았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한테 차이란 홈그라운드 같아요.
네. 아, 홈그라운드.
네. 함께 땀 흘려주는 팀원들이 있고 응원해주는 동료도 있고요.
음,
어쨌든 저라는 선수를 좀 경기에 기량을 펼칠 수 있게 내보내주는 곳. 그래 감사하게 생각해요.
아, 멋지네요.
이사님에게 차이란?
나에게 차이란 용기다.
음,
세상에 차이를 만들었던 것들의 유일한 공통점이 용기에서 시작이 됐더라고요. 어, 이십 년의 차이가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의 차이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용기 있는 사람들이 모인 회사였으면 좋겠습니다.
멋지네요.
네.